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어, 차분하면서 깔끔하고 캐주얼하면서 <laughs> 여성스러운 코디를 준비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맨투맨에 이렇게 H라인 스커트 연출하는 거 어, 너무 즐겨하고 또 주아님들도 좋아하시고 또 통통한 우리 체형을 아주 예쁘게 커버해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어, 조금 요런 폴리 소재 어, 자세히 보여드리겠지만 약간 골지 느낌 소재의 스커트거든요. 거기에다가 면줄이면 어, 디테일이 아주 예쁜 맨투맨을 같이 연출해봤어요. 어, 네이비, 네이비에다가 아이보리 배색으로 이렇게 입어주니까 굉장히 봄봄하고 나들이 가고 싶고 예쁜 것 같아요. <laughs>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요 상상의 맨투맨은 어, 나그랑 핏이에요. 어깨 절개 따로 없고요. 암홀 라인 절개가 아주 깔끔하기 때문에 어, 저는 왜 그 나그랑 핏 보여드릴 땐 항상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여기가 많이 부해 보이지 않는 건데요. 요것도 절개가 아주 깔끔해서 요게 절개가 조금만 더 옆으로 나가거나 하면 여기가 많이 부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절개가 좀 가장 이 암홀 라인 중간쯤에 있는가를 항상 보는데 그런 느낌이라서 여기가 많이 부해 보이지 않아서 저는 통통 육십육이고 상의 사이즈가 구십오예요. 둘레 가장 넓은 부분이 구십오였을 때 body fit이 이렇게 넉넉하고 또 암홀 부분이 많이 넉넉하다 보니까 여기 사이가 아주 편하고 아주 활동적이고 <laughs> 너무 좋아서 편안하게 연출하시기 좋을 것 같고 오오분들은 조금 클 것 같아요. 오오분들 피해주시고 육십육분들부터 체형에 따라 통통 칠칠 팔팔 주아님들까지도 여유있고 낙낙한 핏으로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맨투맨이고요. 맨투맨이지만 어, 캐주얼한 느낌보다는 조금 여성스러운 느낌이 가득하기 때문에 정말 스커트랑 강추를 해드릴게요. 제가 입은 이런 H라인 스커트도 괜찮고 우리 제작 상품인 찰랑 스커트도 너무 잘 어울릴 거랍니다. <laughs> 어, 소재는 다시 보여드리자면 요런 줄이면 소재, 가장 베이직한 기본 소재고요. 음, 이게 예쁜 게 보시면 요런데 어, 그냥 편한 용으로 쌍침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디테일, 디테일을 다 잡아줬어요. 전체적인 라인을 이렇게 쌍침 디테일로 다 잡아줘서 요런 디테일이 별건 아니지만 입었을 때 그냥 민자보다는 훨씬 더 디자인도 그렇고 디테일도 그래서 조금 더 여성스럽게 연출이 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드려보는 맨투맨이고요. 맨투맨은 대부분 우리가 뭐 데님이나 좀 캐주얼하게 조거 팬츠랑 활용 많이 하는데 특히나 이거는 정말 스커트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추천을 드려볼게요. 소매 기장은 제가 조금 유달리 팔이 긴 편이라서 그렇고요. 주아님들은 다 괜찮게 기실 것 같아요.
뭐 딱 긴팔인데 살짝 요렇게 걷어서 입으시면 어, body fit 넉넉한데 비해서 나그랑 여-, 절개가 예쁘게 잡혀있기 때문에 소매도 넉넉한데 뭔가 부해 보이는 느낌 없이 살짝 그냥 퍼프 소매의 어떤 그런, 어, 예쁜 티를 입은 듯한 느낌이라서 너무 만족스럽고, 길이감은 전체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길이감은 제가 키 백육십오였을 때, 아이고 잠시만요. 어, 키 백육십오였을 때 Y존 충분히 가리고 뒤쪽은 힙라인 가리는 길이감이라서, 근데 또 너무 길지 않아서 저 제가 항상 이렇게 찔러 넣어서 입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이 길이감에 좀 많이 민감한데 입었을 때 딱 비율상 나쁘지 않으면서 찔러 넣지 않아도 어색함 없는 길이감, 그러면서 체형 커버는 다 되는 길이감이라서 <laughs> 개인적으로 정말 요 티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주아님들도 같이 저처럼 요런 H라인 스커트나 조금 더 찰랑거리는 여성스러운 스커트랑 같이 매치해 주셔서 이렇게 저처럼 어, 여성스러운 스니커즈 하나 매치해 주시면 아주 화사하게 어, <laughs> 예쁘게 데일리 룩 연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컬러는 제가 입은 네이비, 그리고 크림, 음, 이거는 오렌지, 톤 다운 오렌지, 살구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여튼 옵, 옵션을 <laughs> 확인해 주시고 그렇게 입어주시면 너무 좋을 걸로 추천을 드려보면서 스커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스커트는 폴리 소재인데요. 저희 진행하는 쫀쫀 소재는 아니에요. 쫀쫀 소재는 아닌데 어, 약간 그런 느낌의 고슬고슬한 보이시죠? 조직감은 느껴지나 그냥 폴리 백 소재고 이게 약간 플리츠 주름 같은 그런 느낌의 주름이 잡혀 있어요. 전체 기계 주름이 잡혀 있어서 어, 라인 자체도 H라인이라서 슬림해 보이는데 골지가 굵직하게 이렇게 잡혀 있어서 뭔가 바디 라인이 조금 더 슬림하게 일자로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이 핏이 너무 만족스러워요. 왜냐하면 저는 하통이잖아요. 어, 허리 둘레가 팔십오고 그리고 힙 둘레 가장 넓은 부분이 백이에요. 어, 그래서 청바지는 주로 라지 사이즈를 많이 입고 어, 뭐 육십육 반에서 칠십칠 가까이 되는 사이즈인데도 입었을 때 어, 저는 특히 가장 어, 특히 이게 또 밝은 색이잖아요. 그랬을 때 두려운 게 여기 Y존이랑 이런데 그리고 힙라인 이런 데인데 도드라지는 부분 전혀 없이 아주 그냥 깔끔하게 되고, 또 제가 요거 일부러 제일 밝은 아이보리를 입어봤는데 제가 오늘 여기 스킨 컬러 음, 한 삼 부, 사 부 정도 되는 그런 언더웨어를 매치했어요. 그랬을 때 어, 아이보리 어차피 저는 찔러 넣을 거 아니라서 찔러 넣는다 해도 아이보리인데 어, 정말 자세히 보면 여기 속옷 경계선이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면 아, 나 진짜 요런 속바지 삼보 입고 나는 요거 입을 테야 하는 정도라서 비침 때문에 제가 아이보리를 입어봐드렸는데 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비침 걱정 없이 속옷 컬러만 밝은 색으로 같이 매치해주시고 요즘 네모 팬티 길이 긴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하나 편안하게 연출해주시면 따로 속바지 연출 없이 뭐 또 슬림 연출 없이 너무 편하게 잘 입으실 걸로 저는 정말 제가 지금 동영상 아닌 그냥 이렇게 거울로 봐도 이 정도면 아 진짜 괜찮다 싶을 정도로 비침이 많지 않아서 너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부분 아까 말씀드렸지만 도드라지는 부분 없이 저는 힙 부분도 항상 조금 고민이 <laughs> 되는 부분이 있어서 항상 이런 식으로 좀 가리고 입는 편인데 어, 이 부분도 많이 이렇게 도드라지지 않기 때문에 어, 적어도 칠십칠 반주아님들까지 너무 편하게 너무 쫙쫙쫙 잘 늘어나고 좋거든요. 너무 편하게 잘 입으실 걸로 추천을 드려볼게요. 전체 그냥 이렇게 슬림한 H라인이고 옆쪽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뭔가 살짝 살짝 그렇게 다닐 때 엣지 있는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고요. 음, 허리는 전체 밴딩인데 어, 고무 밴딩이 널찍하면서 짱짱해요. 보시면 이렇게 널찍하거든요. 널찍하면서 짱짱하지만 막 되게 아, 너무 숨 못 쉬겠다 그런 건 제가 못 입어서 못 올려드리거든요. 그런 느낌 없이 여기도 많이 막 이렇게 갑자기 볼록해지는 느낌이 있다면 그게 굉장히 짱짱한 밴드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 없이 아주 슬림하게 연출되기 때문에 약간 어, 내 옆구리 살을 살짝 잡아주는 듯한 그런 짱짱함으로 편안하게 연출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부터 사실 요런 플리츠 주름 라인들은 어, 소재감도 그렇고 완전 한여름, 한여름에도 사실 뭘 입어도 더워서 딱히 한여름 빼고는 어, 너무 더우면 한여름 빼고는 seamless인 것 같아요. 또 겨울에는 요런 데다가 우리 알잖아요. 기모 레깅스, 스타킹 신어주시면 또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요런 seamless 상품들은 구입해주시면 여기저기 너무 그냥 막 그냥 <laughs> 잘 입을 것 같아서 주아님들 아주 편안하게 입으실 걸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길이감은 제가 지금 배꼽에서 입었을 때 배꼽에 여기 허리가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 발목이 충분히 기, 보이는 기장감이라서 어, 또 옆 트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아담하신 주아님들도 너무 길지 않게 연출할 수 있으실 것 같고, 키 크신 주아님들은 기장이 이렇게 아쉬움 없이 나오는 게 잘 없는데 저도 키가 애매하게 크거든요. 백육십오라서 요런 기장감 딱 좋다 하시는 주아님들은 백칠십 주아님들까지도 기장감, 기장감이 아쉬움 없이 연출하시기 괜찮을 걸로 추천을 드려볼게요. 컬러는 제가 입은 아이보리, 그리고 핑크, 블랙 이렇게 딱 그냥 봄에 우리 제일 잘 입는 세 가지 컬러로 준비를 해뒀으니까 원하시는 컬러 구입하셔서 편하게 입으시면 되고, 다시 말씀드리자면 어, 속옷 컬러 잘 맞춰 입으시면 개인적으로 저는 이 정도 비침이면 그냥 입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어, 정말 자세히 봐야지 이 경계 라인이 보이기 때문에 괜찮을 걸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추천드려요.